아침 일찍 <clears throat> 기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저는 이 대한민국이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이가 낮은 단계 연방제를 평양 가서 서명하고 왔어요. 3대 좌파 대통령이. 그걸로 끝난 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대한민국은 그걸로 끝난 거예요. 지금 이것을 사실은 <clears throat> 내가 왜 깜빵 세 번 갔느냐. 문재인하고 싸우다가 세 번 깜빵 갔어요. 그러나 1심에서 무죄, 2심에서 무죄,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고 나와서 법무부에서 6,500만 원, 왜 죄 없는 사람을 가뒀으니까, 세 번 가뒀으니까 법무부에서 내가 6,500만 원 탔습니다. <clears throat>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